산과 옥구 저수지로 둘러싸인 전망 좋은 곳에 위치한 산수촌을 소개합니다. 품질이 우수한 오리와 닭을 사용하는 음식 전문점으로 몸에 좋은 한방재료와 질 좋은 금산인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정갈하고 맛깔스러운 밑반찬은 사장님이 직접 담그시고요. 부드럽고 야들야들한 살코기와 뼈까지 잘 우러난 진한 육수의 백숙, 맛있고 쫄깃한 오리주물럭, 인기 만점인 바베큐 요리까지 다양하게 맛보실 수 있는 맛집 중의 맛집입니다. 죽은 맵쌀이 아닌 찹쌀로 좋은 식감과 건강한 맛을 선보이고 있고요. 건강을 제일로 생각하는 마음과 정성으로 음식을 만드는 산수촌입니다. 전망 좋은 산수촌에서 건강과 자연경관을 보는 즐거움까지 일석이조! 꼭 한번 찾아주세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